자, 들어오세요. 음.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박스는 zhiyun테크의 차세대 one hand 짐벌인 크레인 투에스의 박스입니다. 드디어 크레인 투에스가 대한민국에 공식 출시가 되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 크레인 투에스를 과연 어떤 분들이 사용을 해야 하는지, 또 어떤 카메라까지 장착이 가능하고 이 크레인 투에스를 더욱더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보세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모니터, 일반적인 모니터가 아닙니다. 크레인 투에스 위에 장착되어 있는 카메라의 화면이 무선으로 공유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싱크 모션입니다. 무선으로 화면을 보면서 내가 크레인 투에스의 헤드, 녹화, 녹화의 짐벌의 모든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는 zhiyun테크의 트랜스미션 시스템이에요. 또한 저희 유쾌한 생각 매장을 보시면 지금 굉장히 다양한 짐벌들이 있는데 스마트폰 짐벌부터 디에스엘알 미러리스 그리고 대형 시네마 카메라용 짐벌까지 모든 것들이 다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매장을 방문하시면 크레인 투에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마트폰부터 대형 시네마 카메라까지 모든 짐벌을 컨설팅을 도와드립니다. 제가 직접 도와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zhiyun테크의 차세대 one hand 짐벌인 크레인 투에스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크레인 투에스를 어떤 분들이 사용해야 하는지, 또 어떤 카메라까지 장착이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zhiyun테크는 위빌 S라고 하는 초경량 고성능 one hand 짐벌이 존재합니다. 위빌 S는 소니 알파 세븐 엠쓰리, 파나소닉 에스원, 캐논 오디 마크 포, 이오에스 알 등 거의 모든 full frame 카메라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만약, 만약 여러분들이 캐논 이오에스 알 파이브의 이팔칠공 에프 이 점 영 같은 초대형 렌즈를 사용해야 한다, 또는 파나소닉 에스원 에이치를 운용하거나 비엠피씨씨 유케이의 캐논 이에프 이사칠공 에프 이 점 팔과 팔로우 포커스를 동시에 운용하고 싶다 하는 경우엔 위빌 S는 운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렇다고 대형 시네마 카메라용 짐벌인 크레인 쓰리 에스까지는 너무 부담스러워요. 자, 크레인 투 에스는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한 차세대 one hand 짐벌입니다. 지금 영상은 크레인 투 에스의 비엠피씨씨 유케이와 캐논 이에프 이사칠공 렌즈를 장착하고 촬영한 이미지입니다. 로닌 투나 모비와 같은 대형 시네마 카메라용 짐벌보다 훨씬 가벼운 무게로 비엠피씨씨 유케이를 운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캐논 이오에스 알 파이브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위빌에스에서는 불가능하고 또 크레인 쓰리 랩에서도 운용이 매우 까다로웠던 이오에스 알 파이브와 이팔칠공 에프 이 점 영 초대형 렌즈까지 크레인 투 에스는 완벽한 운용이 가능합니다. 또 최근 크레인 투 에스의 최신 펌웨어를 적용하면 드디어 one hand 짐벌 최초로 이오에스 알 파이브와 크레인 투가 완벽하게 운용이 가능한데 크레인 투 에스에서 녹화, 녹화 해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 조리개, 노출 보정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하게 운용이 가능합니다. 그야말로 캐논 이오에스 알 파이브를 위한 최고의 one hand 짐벌인 거예요. 물론 테스트 결과 파나소닉 에스 원, 에스 원 에이치, 지에이치 파이브, 지에이치 파이브 에스, 니콘 제트 식스, 세븐 역시도 녹화, 녹화 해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 조리개, 노출 보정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합니다. 소니 같은 경우는 이번 버전에서는 녹화, 녹화 해제 그리고 전동줌 렌즈를 장착했을 때는 줌인, 줌아웃이 크레인 투 에스에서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크레인 투 에스는 기존 위빌 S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고 또 그렇다고 크레인 쓰리 에스까지는 너무 부담스러웠던 분들을 위한 차세대 one hand 짐벌입니다. 아, 그리고 캠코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캠코더는 소니의 제트 구십입니다. 소니 에이엑스 백, 칠백, 제트 구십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도대체 어떤 짐벌을 사용해야 하는지 또 어떤 기능까지 호환이 가능한지 문의가 정말 많으신데 크레인 투 에스 같은 경우는 소니의 에이엑스 백, 칠백, 제트 구십이 장착이 가능하고 또 모든 기능이 호환이 가능합니다. 보세요. 지금 크레인 투 에스에 소니 제트 구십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틸트축 같은 경우도 문제없이 운용이 가능하고 또 vortex 모드 같은 경우도 완벽하게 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컨트롤 케이블 연결해서 크레인 투 에스에서 녹화, 녹화 해제, 줌인, 줌아웃이 가능합니다.
어, 그러면 예, 예, 예.
그 다음은 이런 크레인 투 S를 더욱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초가성비 아이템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미니 듀얼 그립입니다. 미니 듀얼 그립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지윤테크 뿐만 아니라 dji, 모자, 페이유 등 거의 모든 one hand 짐벌과 함께 운용하고 있는 최고의 액세서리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크레인 투 S에 크고 무거운 렌즈를 장착한다면 크레인 투 S를 한 손만으로 운용하는 건 정말 힘들 겁니다. 그럴 때 미니 듀얼 그립을 사용한다면 최소한의 가격과 최소한의 부피로 크레인 투 S를 양손으로 더욱더 쾌적하게 피로도 없이 운용이 가능한 겁니다. 또 이 위에 사분의 일 인치 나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뭘 장착할 수 있겠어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마이크, 엘이디, preview 모니터까지 크레인 투 S와 양손으로 운용이 가능한 겁니다. 또 미니 듀얼 그립은 더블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그럼 더욱 안정적으로 한 번에 두 가지 액세서리를 동시에 장착해 크레인 투 S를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입니다. 지금 제 크레인 투 S 하단에 무언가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바로 지윤테크의 COV-01 이미지 트랜스미션입니다. COV-01 트랜스미션은 크레인 투 S 하단에 장착해 카메라의 화면을 최대 세 대의 zhiyun 플레이 앱이 설치된 스마트폰 또는 아이패드의 무선 preview가 가능합니다. 즉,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이 최고의 무선 preview 모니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은 상당히 밝은 고휘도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소니 알파 세븐 시리즈와 같은 액정이 어두워서 낮에 화면을 볼 수 없는 분들 또는 다양한 각도로 더욱 크게 고가의 preview 모니터 없이 나만의 스마트폰으로 최고의 무선 preview 모니터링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크레인 투 S와 COV-01 이미지 트랜스미션을 함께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정말 편하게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으로 무선 preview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지윤테크의 COV-02 이미지 트랜스미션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크레인 투에스에 씨오브이 공일을 장착하고 영상을 촬영하는데 나는 스마트폰이 아닌 내가 가지고 있는 고퀄리티, 고성능 닌자 파이브와 같은 preview 모니터가 있다. 그런데 그 preview 모니터를 무선 preview 모니터로 모니터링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씨오브이 공이 트랜스미션을 구입하시면 크레인 투에스에 장착된 씨오브이 공일의 와이파이 신호를 씨오브이 공이가 수신해 여러분의 preview 모니터가 최소한의 금액으로 무선 preview 모니터로 업그레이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너스입니다. 지금 씨오브이 공이 트랜스미션 옆에 어떤 컨트롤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컨트롤러는 지윤테크의 씨오브이 공오 컨트롤러입니다. 어떤 게 가능하냐? 우선 실시간으로 화면을 무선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지윤테크 크레인 투에스의 모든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난다면 안 되겠죠. 보세요. 여기 있는 버튼을 올리면 네, 무선 싱크 모션이 가능한 겁니다. 즉 이 인 일 조로 영상을 촬영할 때 한 명은 짐벌을 잡고 피사체를 따라가고 또 다른 한 명은 실시간으로 preview 모니터를 무선 모니터링하면서 짐벌 헤드를 정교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지윤테크의 씨오브이 공일, 공이, 공오 이미지 트랜스미션 시스템입니다. 참고로 지윤테크의 이미지 트랜스미션 시스템은 크레인 투에스 뿐만 아니라 위빌S, 크레인 쓰리에스 모두 운용이 가능합니다. 조만간 지윤테크의 이미지 트랜스미션 시스템의 완벽한 단독 리뷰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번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